자, 오늘 쫄보 네 명이서 하는 파스모포비아 하겠습니다. 일어나면서 이름 말해줘. 다솔찌.
새초롬.
아재민.
아드민투.
뭐야?
어.
오.
아, 로딩 중.
어, 뭐야, 씨.
아.
네, 미션이 있어요.
예. 이 목표들은 굳이 안 깨도 되는데 깨면 추가 점수를 줘서 돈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귀신 이름은 여기 조셉 잭슨. 자, 설명 들어갑니다.
어.
지금 가장 위에 있는 여기 있는 약간 무전기 같이 생긴 거 보이시죠? 네, 이거는 귀신과 대화할 수 있는 거. 이걸 활성화시키고 영어로 대화를 하면 귀신이 있으면 대답을 해줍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노란색 온도계 같은 거, 말 그대로 온도계예요.
네.
귀신이 있는 곳은 차갑기 때문에 온도가 영하까지 떨어진다면 귀신이 있다는 소리예요.
어.
여기 있는 하얀색, 그냥 귀신이 있어요 하면서 경고하는 삐빅삐빅 하는. 그 다음에 카메라도 있는데 카메라는 귀신 찍는 거.
자, 저희는 이제 집으로 <laughs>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왜 문을 안 닫고 와도 돼요?
어.
누가 우리 거 털어가면 어떡해?
어,
아,
아, 괜찮,
뭐야, 왜,
괜찮아.
괜찮. 아무도 안 타, 아무도 안 타.
왜 두 번,
그
야, 야, 이거.
이거,
여러분들 지금 귀신이 혼자 있는 사람한테 반응한대요. 그러니까 귀신을 나오게 하려면 혼자 있어야 되고요. 다 같이 있으면 귀신이 안 나와요. 삐.
어, 야, 지하실 있다.
어, 왼쪽에 무슨 소리 났는데?
지하실 가자, 다솔아.
아, 지하실에 있다고?
지하실?
여기 온도 몇이에요?
이십이 도요. 십팔 도요.
개덥네. 근데 여러분들 여기를 일단 집인지라 불이 켜져요.
이십칠.
예.
아, 그러네.
아, 아.
아, 에?
<laughs> 불을 많이 켜고 다니면 귀신이 화내긴 해요. 그건 알아두세요.
어, 딴 데 가자. 여기 지하 없다, 야.
어, 저기요! 같이 가요! <laughs> 어, 어, 어,
여기는 다, 다솔아, 여기, 여기 들어가봐, 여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뭐라 말하나 본데요?
이거 그, 그 초롬님 오디오 키고 물어봐요. 오디오 키고.
Hello?
내 이름이 뭐였지?
아니야.
무슨, 무슨, 무슨 종스?
엑스.
Hello?
Hello?
조세핀?
Josephine?
조세핀은 누구야?
조셉 잭슨?
Joseph Jackson?
Can you help?
Can you help?
반응 없음 떠요? 그럼 여기 없는 거임.
이거 불 좀 켜면 안 돼요? 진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밖에 저거 뭐야? 바, 어, 어.
불 켜도 되긴 하... 초롬님, 그 말하는 거 가지고 계시죠?
아니.
저기 한번 서 있어 보실래요? 나머진 나와. 혼자 있어야지 대답한대잖아. 어, 요 혼자 있어야 돼. 내가 저기서 귀신을 <laughs> 봤거든?
아, 진짜요?
넘어가요!
아, 발견 안 돼, 발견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야, 여기, 야, 이렇게 좁은데 안 보인다고?
문, 문, 문이, 문이 안, 문이, 문이 안
근데
어,
열려.
님들아, 초롬님 버리고 가?
그, 그, 좌클릭으로 지, 좌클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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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클릭으로 직접 해야 돼요.
내 방 문이 안 열려! 내 방 문이 안 열려!
직접 해야 돼요.
좌클릭 꾹, 꾹 누른 상태에서, 꾹 누른 상태에서 저 귀신 공격도 좀 보고 올게요.
좌클릭으로. 어디, 어디?
귀신 준내 평화로운데요?
사운드.
Do something.
아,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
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안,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여기 육 도야, 육 도야, 육 도야, 여기야, 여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어, 뭐야, 다가닥 소리 나는데.
오! 오!
어, 드시고.
어!
어, 깜빡거린다!
투자된! 어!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누구 죽었어?
어, 죽었다, 죽으신다, 죽으신다, 죽으신다!
아, 아, 죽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이고, 죽었다!
여러분, 안 들리나 봐.
어디서 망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긴 한데 무시합시다.
아! 아!
어!
어, 찍었다!
어! 어! 귀신 봤어!
아!
다솔아, 네 근처에 귀신 있어!
다솔아, 너 들어와봐. 다솔아, 너.
아니, 내가 얘한테 가야 돼?
사진 찍어 와야지.
어, 빨리 더블 들어가.
빨리 가.
뭐해?
아니, 안 보여.
아, 손전등, 손전등.
아니, 여기 손전등 여기 있잖아, 여기.
갈 수 있겠지?
아, 진짜 안 보여. 어딨어?
아니, 여기 빛나고 있는데, 여기 니 밑에.
불이 안 켜지는데?
클릭으로 켜지잖아.
손들이.
너 왜 자꾸 거짓말해? <laughs>
아, 가기 싫어가지고.
아, 잠깐, 저 깜빡거리면 끝나면 가면 안 될까? 진짜 미안하다.
너, 너 바로 앞에 있어. 너 바로 앞에 있어. 어, 다시 나왔어.
어, 다시 올라갔다 또 갔다.
어, 죽는다.
아니, 저 바본가 진짜?
재민아, 사진 찍고 와라. 빨리. 다음 판 가자.
조졌네.
아, 카메라.
찍었어, 찍었어, 찍긴 했어!
어,
찍긴 했어! 으아!
어떻게 찍었대?
보인다.
으아!
빠루들.
그러면 찍혔나? 어, 찍었어, 찍었어.
찍혔어?
찍었어. 구, 선명하게 인간의 형태가 보인다고.
오,
그래서 얘가 뭐라고요?
어, 오케이, 확인. 손바닥 찍혔죠, 저희?
온도는 십 도 이하로 내려갔어?
아니, 육까지 내려갔어. 육까지 내려갔어.
아, 그래?
우리 주파수 측정기 있었나? 어디 보자.
Ghost writing을 못 해봤는데 우리? 근데 님 ghost writing 하러 다시 가야 돼요. 저 조졌어요. 살려주세요.
걔 스피릿인 것 같은데요? 아닌가? 그리고 손자국이랑 어?
서늘하면 근데 입에서 입김 나와야 돼요. 귀신인데 가면.
어, 우리, 우리 입에서 입김이 나와야지 서늘함이에요.
아, 아.
어!
일단 손.
어! 쫓아온다!
켜라.
와! 온다! 오지 마세요! 와! 아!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못 나가! 문 잠겼어! 제가 문 잠갔어! 제가 문 잠갔어! 으아!
죽냐?
<laughs>
죽었어?
죽냐?
넘어가요!
눌러버렸어.
저 갑자기 이 게임 안 무서워진 게 다솔이 보고 있으니까 하나도 안 무서워져요.
<laughs>
오케이, 십자가 샀고, 우리 그러면 다음 맵으로 가죠.
가자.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clears throat> 리벤지야?
집 구도가 다를걸?
어, 뼈다!
뼈?
뼈 있다. 이거 뼈로, 뼈 사진 찍어주세요.
뭐야, 치킨 먹었네 이 친구?
<laughs> 어디?
어, 여기 소리 났다.
어, 어디, 어디, 어디?
봤죠, 재민이? 왼쪽 앞에. 방 카메라 놓았을 때 여기 왼쪽 앞에서 나무 뒤에 저쪽에 철제 선반 뒤.
오! 글 써졌다!
근데 이거, 어, 써졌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오!
Ghostwriting 했어?
어!
어,
피한다!
어, 여기네, 여기네.
저기다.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이엠피! 어떻게 찍어요?
어, 런이래. 우리 보고 런이래.
뛰어다니지 말래, 뛰어다니지 말래, 뛰어! 시프트 누르고 뛰어!
뛰어다니지 말라면서 왜 뛰어다니지 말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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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삐. 지금 마이크 꺼서 안 들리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자, 이 십자가를
퓨즈가 여기 있었단 말이야. 슬쩍 가서 퓨즈 끄고 오자.
했으니까. 초롬님, 요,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앉아 계시고, 어이구, 불 깜빡거린다. 야, 나가자, 다솔아, 우리.
어? 어?
왜?
불 꺼졌어. 깜빡깜빡 하다가. 어우, 우와, 우와.
조람님 괜찮아?
찍었다!
어,
주소!
찍었어요, 찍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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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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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언니가 신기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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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 우리 손자국이랑 ghost writing까지는 확정이에요. 외형이 어떻게 생겼었나요?
해골인데 몸이 좀 얄쌍하고 몽둥이 들고 있어요.
한투? 그럼 한투로고?
들어 가보자.
아, 스피릿처럼 생기진 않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전부 다 한투로 한
한투.
이거
다음에 출발하겠습니다. 급하면 그냥 맨 밑에
아,
몇 개 맞았을까?
한투만 하셔도 돼요.
몇 개 맞았을까?
아,
한투 하자! 넘어가요! 어! 여기 십 도 이하로 내려간다.
기억쓰냐? 버려? 아, 야, 야, 요 액자네. 야, 요 액자에 귀신 붙어있네. 이거 그러면은 다솔이가 여기 이렇게 앉아있을 거니까 요 앞에다가 떨궈줘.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앞에다가.
다솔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아니, 근데 이거 혼자 있는 사람한테 반응한다고 안 써있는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요?
혼자 있는 사람한테 방안하라고 적혀 있어요.
아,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저 이거 인게임 마우스 이거라 다, 다솔님 안 들리거든요? 마루의 퓨즈로
네네.
어.
원거리에서 우리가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이번 유령 별로 안 무서운 애인 것 같아.
에, 별 착한 애야, 착한 애 보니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집도 안 무섭네.
어.
아까 거기 지하실 얼마나 무서웠는데.
그래, 깜빡거리지만 않으면 문제 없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있다.
아, 깜빡거려.
그래, 깜빡거리지만 않으면 문제 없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있다.
아, 깜빡거려.
다솔아 조심해! 귀신 나온다는 징조야!
이거 우리 오니까 안 깜빡거리는데?
여기, 여기 맞나?
사람 보이니까 괜찮나봐. 어, 왔어,
어.
안녕?
왔어, 왔어, 왔어.
여기 이쪽, 이쪽 방향으로 하자.
주, 혹시 죽었니?
<laughs> 다솔아 죽었니? 아, 잠시만, 책도 마지막으로 주고 가야 되는데, 책.
불 끄고 갈게.
진짜 불 켜고 가줘.
근데 다솔아, 그건 알지? 불이 켜져 있으면 귀신이 좀 더 빡쳐한다는 거. 자, 어, 챙겼네. 거기서 한번 오붓한 시간 보내세요.
왜 챙겼어? 저기 있어.
크리스토퍼 무어.
크리스토퍼, hey, your face is fucking hey.
저요?
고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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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ghost orb, ghost orb.
좀 나와도 돼, 좀 나와도 돼.
Motherfucker. 아,
어, 뭐, 문
아, 좀 나와도 돼, 나와가.
뭔 소리야?
열린다! 좀 나와도 돼, 좀 나와도 돼.
Motherfucker. 아, 뭔 소리야?
아, 좀 나와도 돼, 나와가.
어? 문 열린다!
아, 아,
문 열린다!
어, 문 열린다, 문 열린다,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아, 무서워.
다솔이가 죽으면서 사진 찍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전.
안 올라가?
어, 안 올라가, 안 올라가.
어.
아, 쟤는 안 올라와.
이 대 이?
하나도 안 올라가, 하나도 안 올라가.
어, 어, 야, 씹혔다, 씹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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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와, 나왔다! 나왔다!
아,
이 대 이?
어, 어, 야, 씹혔다, 씹혔다,
깜빡거려, 깜빡거려.
씹혔다, 씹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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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찍어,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밖에, 밖에, 밖에.
사진 찍어, 어, 야, 십장 썼다, 십장 썼다, 십장 썼다.
나 죽어.
어, 찍어!
어, 죽는다, 쟤.
근데 쟤 아까 우리가 봤던 귀신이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음?
그러게요. 또, 또 two? 오케이, 한 two로 가자.
어, 폴터가이스트였어?
어, 한 two.
폴터가이스트래. 아, 이게 생긴 거는 상관이 없구나.
아, 문이 열리고 그 십자가가 날아갔으니까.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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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넘어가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 두 명, 두 명 가 다닐까요?
어, 요 map Ouija board 나올 수도 있거든요. Ouija board란 거?
어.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런 게 있어.
이 맵에서 나 Ouija board 딱 한 번 찾은 적 있어. 딱 한 번. 그거 하면 진짜 귀신이 난리침. 좋아가지고. Face to face 하고 싶어가지고 막 질문한 사람한테 막 달려오더라고.
Face to face.
대화는 눈을 마주치면서 해야 된다고 하면서 막 달려옴.
<gasps>
너.
어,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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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요 바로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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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칠 도, 칠 도, 칠 도,
여기로.
위층인가 봐. 요 어디야?
여기 칠 도. 이 층 올라와봐.
Can I help you?
어, 깜짝이야.
네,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저, 초롱님 더 무서워요.
아, 아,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놀라, 놀라.
어?
어, 어, 전화 와, 전화 와, 전화 온다고, 전화 온다고.
어, 저쪽인가 보다. 소리 났어요.
아니, 근데 어디야? 아니, 너무, 너무 낮은 곳이 많아.
아닌 거 아니야, 이거?
그냥 학교가 좀 추운 거 아닐까?
삼 점 삼 도.
화났다.
어?
어, 어, 내 거, 내 거, 내 거. 어, 이엠피.
요 아님?
어, 저 깜빡깜빡거리는데?
어, 불도 깜빡깜빡거리는데?
왜, 왜 깜빡거릴까요?
플래시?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깜빡거려,
완, 온다, 또 온다.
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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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거려, 깜빡거려.
어디야, 어디야?
어, 온다, 온다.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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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왔다, 왔다. 우리 안 쫓아와요, 초롱님.
어, 태솔아, 니 뒤에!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오, 오, 갔어.
갓, 요거 이제, 얘, 요, 요 안에서 나왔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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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또 온다, 또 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얘 왜 죽었냐?
나도 죽어!
나 죽어.
재민님 이거 나가야 돼요 저희.
어,
아, 나왔다. 정신력이 엄청 떨어져 있나 보다. 뭐야, 언제 왔어요?
어, 어이 셋이 왔어?
<laughs>
우리 대충 레이스나 팬텀 찍고 가는 거 어떠유? 요괴.
요게.
요게 막판 갑니까?
넘어가요. 막판?
나탄고?
오케이, 막판 고.
그러면은,
어? 누가 피아노 쳤어?
어?
응?
에?
야, 여기 삼도다.
조셈 Fuck you 조세몰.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삼도야, 삼도야.
아야,
다시 사, 공격성 사.
어, 죽는다.
야, 밑에서 왔어, 밑에서 왔어, 밑에서 왔어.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진짜
어? 또 컵 날라왔는데? 그만 던져 미친놈아!
개빡쳤는데?
왜 또 던져? 그만 던져 임마!
누가 봐도 폴터가이스트 아니야 이거?